오 년 전 한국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나니까 천만 원이 남더라고요. 달랑 그 천만 원 들고 다섯 식구가 무작정 한국을 떠났습니다. 연고 없는 뉴질랜드까지 와서 정착한 정말 겁없는 무대포 가족이죠. 지나고 나니까 저도 믿기지가 않네요.
가족 힐링 브이로그 청은 청은.
이천십구 년 시월에 뉴질랜드 왔으니까 벌써 육 년 차가 되었어요. 오자마자 코로나를 맞게 되어 정신없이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없는 살림에 어린 삼남매와 준비 없이 해외 나와서 짧고 굵게 느끼며 생활하고 있는 이민 오 년 차의 시선으로 뉴질랜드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민 오 년 차란? 이제 이민 초보 딱지 겨우 뗀 수준임. 이민 삼 년 차까지도 양떼 소떼길 드라이브 할 때마다 차 안이 시끄러울 정도로 감탄사 남발. 온 가족이 우와 우와. 사모가 십팔 개월 때 왔는데 오죽하면 차 탈 때마다 우와 우와 했을 정도. 이유도 모르고 우와 우와. 지금도 물론 여전히 뉴질랜드는 아름답지만 그 전에는 한 시간 중 오십 분이 우와였다면 지금은 한 시간 중 십칠 분 정도? 살짝 여유도 생기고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은 이곳에 스며든 것 같아서 한국이 어땠는지 조금씩 잊혀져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뉴질랜드는 많이들 알고 계시듯 청정지역 자연의 나라죠. 구름의 나라라고 불릴 만큼 하늘은 예술 그 자체인데요. 관광으로 나가지 그래도 그 시골 나라에서 못 살 것 같아.
얼마나 높은지.
가도 가도 양과 소만 보이더라. 심심해서 못 산다. 심지어 후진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나무꾼 같거든, 미안하지만.
최감가 후진국 맞을 것 같아요. 빠르게 변해가는 요즘 모든 것이 넘치듯 풍족한데요. 그동안 성장하고 오르기 바빴다면 앞으로는 안을 채우는 삶을 지향하게 될 거라 생각해요.
효원이 뭐해? 나뭇잎 청소해? 뒤에 또 이름도 너무 친절하게 써있어.
비울수록 채워지는 미니멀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고 자연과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물건을 사지 않고 빈티지를 찾기도 하고요.
지역 유미알 써있어. 야, 왼쪽으로 붙어.
힐링과 명상으로 영성이 높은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기도 하잖아요. 위 밖으로 향하던 시선이 안 내면으로 향하면서 관심 없던 사람들도 무의식 중에 삶의 본질을 추구하는 요즘, 그런 의미에서 뉴질랜드라는 이 심심하고 뭣도 없는 이곳이 저는 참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그치? 그치? 우리 자전거로는 좀 어렵겠지 않아? 공부 잘해라.
뉴질랜드에 대한 만족도는 마지막 편에 말씀드릴게요.
야, 노원대 여기 애들 진짜 엄청 깨끗해지겠다.
가족 브이로그가 <laughs> 참 사설이 많죠?
부럽다.
그럼 지금부터 그 뭣도 없는 곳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시작하기에 앞서 지극히 주관적임을 재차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동안 구독자 친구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댓글을 토대로 저희 가족 브이로그 형태의 시리즈로 구성해 보겠습니다. 일 편 왜 하필 뉴질랜드? 이 편 아이들의 천국이라며? 삼 편 일자리 직업에 관해, 사 편 현실적인 의식주 문제, 오 편 시골 나라에서 놀거리는 없어? 육 편 그래도 살아보니 좋아?
이렇게 세분화해서 저희 가족 라이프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짠. 짠.
이 외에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리즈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해 주셔야지 영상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친구님들의 연령대, 타지역, 시청해 주시는 의도가 다양하니 온전히 저희 가족 시선과 경험임을 백 번 강조드립니다. 왜 하필 뉴질랜드로 갔냐고요? 천만 원 들고 이민 시리즈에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제 채널을 알게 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사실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미국을 가려고 했어요. 동생이 미국에 살아서 여러 차례 다니면서 어, 내가 살 곳이 여기구나라는 강한 이끌림을 받았었거든요. 하지만 여러 번의 시도에도 비자가 나오지 않았어요. 몇 년 더 준비해서 다시 시도해보자 하던 중에 아, 이럴 게 아니다. 앉아서 준비하는 것보다 나가서 준비하자. 경험만이 답이다. 라는 생각으로 움직였어요. 한국에서 모든 것을 정리하고 무대뽀로 떠나온 과정은 친구님들 지겨우실까봐 생략할게요. 무튼 한국 떠나오면서 호주 비자를 받아왔어요. 이왕 나온 김에 말레이시아에 잠시 여행 겸 들렸고 그곳에서 삼 주 생활하면서 갑자기 마음이 바뀐 거예요. 대책 없다 할 수도 있지만 직감적으로 제 마음이 다른 곳을 향했거든요. 뜬금없이 제 마음 안에서 뉴질랜드가 떠오른 거 있죠. 창피한 말이지만 그땐 뉴질랜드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답니다. 통장에 돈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호주 비자와 비행기 티켓을 그대로 날리면서 뉴질랜드까지 오게 된 어처구니 없는 <laughs> 이유랍니다. 안 되면 그냥 한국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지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막 부딪혀보자. 근데 이상하게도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내가 가는 길이 정답이라는. 그 미라클한 스토리는 천만 원 들고 이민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참고해 주세요. 한국 출발부터 뉴질랜드 정착 과정까지 자세히 담겨 있습니다. 뭔가 거창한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셨다면 실망하셨으면 어쩌죠? 근데 정말 거짓 하나 없는 진실입니다. 원래 큰 일일수록 단순 무식하게 스타일이라서. 그리고 제 인생 철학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돈은 페이크다. 살아가는데 매 순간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판단을 흐리게 하는 건 돈이더라고요. 돈이 필요 없다거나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돈이 많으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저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저도 돈 부지런히 벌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으가 으가.
이렇게 돈도 <laughs> 열심히 벌고 신중히 고민하지만 선택의 기로에 설 때 혹은 방향성에 스스로 의심이 갈 때 그럴 땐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돈이 페이크임을 알아차리게 되더라고요. 돈에 기준하여 생각하고 진행하다 보면 이상하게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려요. 하지만 나의 마음에 맡기면 반드시 되게 되어 있단 말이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냐고요? <laughs> 아, 어떻게 그러겠어요. 저도 하고 싶은 거 엄청 많고 돈이 없어서 망설여지는 게 얼마나 많게요. 지금 내 그릇은 여기까지라는 생각이에요. 저희 집 막둥이에게 칼을 못 맡기죠. 아직 다룰 능력이 안 되니까요. 조절할 수 있는 때가 오잖아요. 돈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그런 것 같아요. 무언가를 바라기 전에 내가 그것을 다룰 능력이 되나? 준비도 되지 않았을 때, 때 아닌 때에 그 때의 것을 바라고 있지는 않나. 주어진 것도 보지 못하면서 멀리 있는 것만 쫓는 건 아닌지 돌아보고 잊지 않으려고 해요. 사실 저 너무 부족한 사람이에요. 반성하는 의미로 영상의 친구님들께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너무 좋게만 보아주시니까 <laughs> 부담이 됩니다. 매일 반성하고 나은 사람이 되고자 몸부림친답니다. 댓글 하나하나 정독하면서 주시는 사랑으로 부족함이 채워짐을 느끼고 또 반성도 하면서 어제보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왜 뉴질랜드로 <laughs> 갔냐 해서 샛길 정도가 아니라 완전 돌이킬 수 없는 막다른 길로 왔네요. 그냥 그런 채널이다 생각해 주세요. 뭐 저는 정보 채널도 아니고 뭐 인플루언서는 더더욱 아니고 그냥 언제 어디서든 함께 이렇게 수다할 수 있는 인생 친구요. 그래도 마무리는 해야겠죠? 연고 하나 없는 뉴질랜드라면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을 택한 이유는 다음 편에 이야기 나눌게요. 지금 제 눈이 불편하니 제 마음과 다르게 좀 처져 있었는데 이런 댓글을 주셨어요. 누가 남의 집 얘기를 그렇게 많이 궁금해 하실까 싶어서 하루 여유 부리고 또 하루 민기적대고 있는데 현기증 가라앉혀드리고자 바로 이렇게 편집하고 있습니다. 큰 웃음 주시고 동기부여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친구님들, 우리 오늘도 감사 홍수 속에서 퍼덕여 볼까요?